혈당 관리는 간식부터 시작한다. 당뇨 환자를 위한 추천 간식 다섯 가지. 당뇨를 완전히 치료하는 것은 아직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현재 당뇨를 효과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방법들이 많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당뇨를 관리하기 위해서는 식습관 조절, 운동, 약물 치료 등이 필요합니다. 또한 당뇨와 관련된 합병증을 예방하고 치료하기 위해서는 정기적인 검진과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당뇨 치료를 위한 식이요법은 혈당 조절을 위한 식습관 조절입니다. 일반적으로 당뇨 환자는 고칼로리, 고지방, 고당도의 음식을 피해야 하며 고섬유질, 저지방, 저당도의 음식을 먹어야 합니다. 먹는 음식의 양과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일정한 시간에 규칙적으로 식사를 하고 식사 양도 적절하게 조절해야 합니다. 또한 당뇨 환자는 당류 함량이 높은 음료나 간식을 피해야 하며 대신 과일이나 채소를 적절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당류가 높은 음식을 먹을 때는 적절한 양을 먹고 다른 식사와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 전과 후에 혈당을 체크하고 식이요법을 개인에 맞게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한 간식 다섯 가지. 안녕하세요. 오늘은 당뇨 간식으로 좋은 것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간식은 공복에 드셔야 합니다. 공복이란 위가 완전히 비워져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식사 후에 후식처럼 드시거나 자주 드시는 것은 혈당을 높일 수도 있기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뭐든 과하면 독이 되니까요. 이. 피스타치오. 피스타치오는 당뇨에 좋은 견과류 중 하나입니다. 그 이유는 피스타치오가 저당도 식품이라는 것입니다. 피스타치오는 당류 함량이 낮고 대신 단백질, 섬유질, 비타민, 미네랄 등의 영양소가 풍부합니다. 이러한 영양소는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고 체중 감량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피스타치오에는 적당한 양의 지방이 포함되어 있지만 이는 건강에 좋은 지방인 단일 불포화 지방산과 다른 비타민, 미네랄 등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피스타치오는 고칼로리 식품이기 때문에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이미 당뇨로 인한 혈당 조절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경우에는 의료진과 상담한 후 섭취해야 합니다. 이. 삶은 달걀. 단백질 섭취는 근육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년 이후부터는 근손실이 급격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단백질 섭취에 신경 쓰셔야 합니다. 근육은 혈액 속 당분의 대사를 촉진시키고 혈당 수치를 낮추는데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삶은 달걀이 저탄수화물, 고단백, 고지방의 영양소 비율이 적절하게 조합되어 있습니다. 달걀은 단백질의 공급원으로서 혈당을 안정시키고 인슐린 레벨을 조절해줍니다. 또한 달걀에 포함된 지방은 건강에 좋은 지방인 단일 불포화 지방과 다른 비타민, 미네랄 등도 함유되어 있어 당뇨와 관련된 합병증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삶은 달걀을 많이 먹으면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질 수 있다는 우려가 있으므로 하루에 일, 이 개 이상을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달걀 후라이보다 삶은 달걀이 더 건강에 좋으므로 삶은 달걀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삼. 볶은 콩. 콩은 저당도 식품으로 혈당을 빠르게 올리지 않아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콩에는 섬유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소화를 돕고 혈당 상승을 억제합니다. 또한 콩은 단백질 함량이 높아 체내에서 인슐린을 생성하는 데 필요한 아미노산을 공급해주기 때문에 당뇨 예방 및 치료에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콩을 섭취할 때에는 적절한 양과 조리법에 유의해야 합니다. 콩을 대량으로 섭취할 경우 소화장애, 가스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며 볶은 콩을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칼로리가 높아 체중 증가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적당한 양과 다양한 조리법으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 치즈. 치즈에는 단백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치즈에 함유된 지방은 혈당을 빠르게 올리지 않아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치즈에는 칼슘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혈압을 낮추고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여 당뇨 예방 및 치료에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치즈를 섭취할 때에는 적절한 양과 종류, 조리법에 유의해야 합니다. 치즈는 칼로리가 높은 식품으로 과도한 섭취는 체중 증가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지방 치즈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증가시킬 수 있으므로 적정량의 저지방 치즈를 선택하거나 저염 치즈를 다양하게 조합하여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 구운 병아리콩. 구운 병아리콩에는 섬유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소화가 느리게 일어나 혈당 상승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병아리콩에는 단백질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미네랄인 크롬은 인슐린의 작용을 돕는 데 필요한 영양소로 구운 병아리콩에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구운 병아리콩을 섭취할 때에는 적절한 양과 조리법에 유의해야 합니다. 과도한 섭취는 소화불량 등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구운 병아리콩을 먹기 전에 물에 담가서 껍질을 제거하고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당뇨 환자들에게 좋은 간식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각각의 간식은 당분이 적고 단백질과 섬유질이 많아서 혈당 수치를 안정시켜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모든 간식을 먹을 때는 적당한 양과 먹는 시간을 지켜야 합니다. 또한 간식만으로 당뇨를 완전히 치료할 수는 없으므로 꾸준한 운동과 식단 조절을 함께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채널을 운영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